근데 원래는 본가가 뭐야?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laughs> 어떠?
나이가 이제 20대 중반이고, 이 친구는 미미.
아, 네. 미미.
자, 사실 제가 오늘의 집을 보고 제가 이렇게 좀 부산에 오는 김에 초대를 했는데 집이 너무 예쁘기도 하고, 사실 20대 중반 때 이런 데 혼자 사는 거 쉽지 않은 일이긴 하잖아요. 혼자 아파트에 산다고 하시길래 이렇게 한번 구경차 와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 집을 한번 봤는데 본인 사는 집 같지가 않고 <laughs> 고양이를 위한 집 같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신축인데 한 언제쯤 지어진 걸까요?
작년 7월 달에, 네.
작년 7월달. 와, 1년밖에 안 된 완전 신축이네. 그리고 여기는 위치가 서면 인근에 있고, 제가 차로 오면서 느꼈는데 시장도 가까이 있고 편의점 있고 교통편 좋고 다 좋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아파트 위치가 부산 사람은 아니지만 진짜 좀 좋다, 그리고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고, <laughs> 집에 오자마자 딱 느꼈던 게, 와, 신축의 딱 느낌이 난다 하는 게 제가 딱 느꼈던 감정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손댄 게 하나도 없나요 혹시?
어, 했어요. 일단 중문.
잠깐만. 근데 중문이 이게 금액이 좀 비싸지 않나요?
네. 제가 엄청 여러 군데 찾아봤는데, 제일 싼 곳에서 한 게 180만 원 주고 했어요.
네. 10이요? 근데 저게 기본 중문이 아니라서 조금 더 비싼 거죠? 네.
아치형이어가지고 비싸고, 손잡이도 제가 하나하나 다 찾아가지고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거여가지고, 네, 좀 금액대가
네. 아, 이 손잡이까지. 네.
좀,
그러면 요거 주문했고, 실링팬. 아, 요거까지 있는데 이게 평수에 비해서 엄청 크네요, 실링팬이.
네,
21평인데, 저거는 진짜 무슨 틀면 날아갈 것 같은 그 정도 크기라고 보면 되고. 근데 사실은 여기는 view가 아파트 city view이긴 한데 view가 너무 좋네요. 여기는 근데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매매예요, 전세예요?
네, 매매.
매매.
네.
금수저네. 그리고 여기 소파 같은 경우는 완전 패브릭 소재라 해야 되나 이거를?
네, 맞아요.
이거 패브릭 소재로 요새 많이들 하시는데 좀 이유가 있나? 이런 가죽 소재 안 하고 패브릭 소재 하신 이유가?
그냥 예뻐서. <laughs>
<laughs> 아, 근데 내가 아까부터 느낀 건데 모든 집이 그냥 예뻐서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 실용성도 중요한데 집이 그냥 다 예뻐.
네.
여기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캣타워죠?
네, 맞아요.
이것도 비용이 장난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 전에 집에서 쓰던 거 그대로 가지고.
아, 원래 쓰던 거? 요거는 미미가 이제 물 먹는 곳. 여기가 이제 본인 방이에요?
아니요, 여기는 옷방.
옷방? <laughs> 저 죄송한데 옷방인데 <laughs> 혹시 이거를 지금 옷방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저랑 미미 옷으로
근데 엄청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네. 아니, 촬영 온다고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평소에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는 편이에요?
평소에.
여기도 창이 있고 여기도 창이 있잖아요. 이 양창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통풍, 환풍도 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왜 여기를 선택 안 하시고 저기를 선택하신 거예요?
아, 여기가 원래 안방인데 제가 침대에 놔두는 구조를 생각하다가 여기를 차라리 옷방으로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옷방으로.
네.
아. 근데 사실 혼자 살기에는 집이 크잖아요. 그런 거 없구나. <laughs> 팬트리 공간도, 근데 진짜 영상에는 정리가 좀 안 된 것처럼 나와요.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정리 잘한다. 팬트리 공간이 있는 거는 21평 아파트 잘 없어요.
아, 근데 여기가 선택한 이유가 팬트리가 많아요.
네. 네. 아, 팬트리가?
그래서
근데 우리 출연자분은 진짜 절대 원룸에는 못 살겠다. 그쵸?
맞아요.
야, 이게 왜냐면 이거 원룸에 어디 아무 데나 놓을 데 없어요. 여기는 문을 닫으면,
아, 그냥 화장대.
아, 여기는 화장대, 파우더룸. 근데 요 공간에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 공간에 있는 거는 왔다 갔다 하는데 덜 힘들고. 근데 저 여성분들한테 늘 좀 궁금한 게 있는 게, 제가 중계를 할 때마다 늘 느끼는 건데, 불을 늘 애매하게 켜놔요.
네.
방을 찍으러 가면 이렇게 거실도 늘 오늘의 집 감성으로 조명을 켜놓더라고.
아, 저 좀 어두운 거 좋아해요.
아, 어두운 거 좋아요?
밝은 색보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거실을 지나면 저기도 그런 팬트리예요?
네.
아, 여기는 이제 모래사장. 뭐죠 이게?
미미 화장실.
모래사장? 아, 이 고양이가 이제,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놀랬습니다. 저 담배 한 볼 있는 줄 알았어요.
진짜. 진짜.
아, 근데 출연자분 제가 아까부터 느끼는 게 본인을 위한 삶이 하나도 없고 <laughs> 오직 미미를 위한 삶이 한가득이네요.
네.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네.
네.
맞죠? 근데 친구들 와서 여기서 이렇게 커피 먹기도 좋고 밥 먹기도 좋고 와인 한잔 하기도 좋고 맥주 한잔 먹기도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부럽다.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view가, 그러니까 영상에는 아파트로만 나오는데 되게 개방감 있고 되게 좋아요.
네. 막힌 곳이 없어서 일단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막힌 곳 하나도 없고, 그리고 특히나 이 부분이 아트 월이잖아요.
네.
근데 이 아트 월이 진짜 이까지 연결된 경우가 잘 없어요.
아, 맞아요. 네.
일반 집 같은 경우는. 그리고 딱 크기가 적당해요.
음.
요즘 유행이라고 하고 대형 아트 월 들어와 있는 곳 많거든요.
아,
저거 하나 깨지면 원래 인생도 깨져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 주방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여기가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미미가 올라오면 다칠까봐.
아, 요리할 때는 올라오진 않겠죠?
아, 네.
아, 요리할 때는 안 올라오고.
근데 혹시나 높은 곳 좋아하니까.
네. 근데 여기는 사실 제가 지금 방 하나, 거실 하나 봤을 뿐인데 신혼부부가 살아도 되겠다. <laughs> 그쵸? 여기는 다용도실. 여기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있고, 베란다는 따로 어딨어요?
베란다가 안방에 있어요.
아, 안방 한번 봐도 되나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laughs> 자꾸 늘 여성분 촬영할 때마다 신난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 참고로 <laughs> 내년에 결혼할 사람 있습니다. 그런 말 하시면 저 혼납니다. 오! 이거 지금 제가 딱 크기를 재보니까 저 뭐야, 쟤는 또 어디서 나온 거야?
네? <laughs>
제가 아까 크기를 보니까 지금 짐들이 있어서 그렇지 웬만한 30평대 아파트 한 방에 보다 조금 작은 수준.
네. 확장형이에요, 저희 집이.
아, 확장형.
네.
와, 근데 집을 진짜 예쁘게 잘 꾸며놓고 사시고, 여기도 근데 미미 집이 있네요.
네.
그리고 얘는 미미 거, 이것도 미미, 이것도 미미 거, 그리고 얘도 미미 거.
네. <laughs>
그리고 본인을 위한 공간은 이 침대가 다네요.
네.
베란다도 굉장히 넓고 여기서도 view가 잘 나옵니다. 부산이라고 하면 항상 좀 꼭대기에 있는 집? 이게 산에 있는 집?
아.
그런 집만 생각했는데 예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도 팬트리예요?
네.
팬트리 여기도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아, 네.
여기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는 조금 미니미하게 드레스룸처럼 돼 있네.
여기가 옷방이에요, 원래.
아, 여기 원래 옷방인데.
그래서 드레스룸으로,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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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혼자 사신 지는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저 7년이요.
7년? 20살 때부터 사신 거예요?
네, 대학생 때부터.
그러면 원룸은 살아본 적 있어요?
네, 대학생 때.
아, 원룸도 살아봤고. 아, 그러다가 이렇게 좀 아파트로 오니까 좀 성공한 기분도 좀 들겠다, 그쵸?
아, 조금.
아, 그러니까 뭔가 이런 view를 보면서 내가 조금 성공한 기분이 좀 들 것 같아요. 근데 원래는 부산분이 아니시라면서요?
네.
근데 부산 몇 년 사신 거예요?
7년 살았어요.
아, 대학 때부터 지금까지?
네.
아, 그럼 부산에 좀 장점이랄 거 있나요?
부산이요? 놀 곳이 많다?
놀 곳이 많다. 뭐 해운대, 광안리, 서면 중에서 제일 핫한 곳이 어디예요?
네. 저는 근데 집이 여기라서 서면밖에.
네. 아, 서면에서.
네.
근데 실질적으로 20, 30대들 제일 많이 노는 곳은 뭐예요?
그래도 해운대 아닐까요?
아, 해운대. 아, 해운대. 제가 그 묵을 곳을 서면으로 잡았거든요.
네.
서면이 제가 부산 사람들이 그냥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이 인터넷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 부산 사람들이 뭐 운전 좀 과하게 한다, 이런 뭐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솔직히 좀 짜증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리고 신호등이 이상하게 생겼어. 일로도 가고 일로도 가고 일로도 가. 그리고 일단은 끼어들고 나서 세레모니 한다. 네, 그런 거 진짜 다 없더라고.
음,
근데 여기는 교통편이 좋아서 대중교통 사용하기도 좋아 보이던데 버스도 오래 걸리나요?
네.
자동차처럼? 저 여기 오는데 한 30분 걸렸어요.
아, 근데 버스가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버스가?
그 버스 전용 도로 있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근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집을 찍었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찍어야 돼요.
네.
화장실을 못 찍었거든요.
아, 화장실 찍으셔도 돼요.
네, 화장실 한번 찍어볼게요. 오! 아, 화장실에도 이렇게 샤워부스 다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비데, 변기. 화장실 한 개인 구조죠?
네.
부자네.
왜요? 왜?
다 이섭쓰네.
아니,
<laughs> 이거는 뭐예요?
홈캠이요.
홈캠 뭐예요?
미미.
아, <laughs> 하나도 빠짐없이 고양이를 위한 삶이네요. 자, 근데 사실 어쨌든 집을 20대 때 매매한 건 엄청 대단한 거잖아요. 진짜 대단한 거 맞아요. 뭐 집에서 조금 도와줬든 본인이 무슨 뭐 불법을 했든, 아, 불법을 한 게 아니라면 뭐 진짜 대단한 건데, 아파트가 2022년에 지어졌단 말이죠.
네. 네.
그럼 작년에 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많이 안 좋아진 것도 사실이잖아요.
네.
근데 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되니까 조금 억울한 건 없었어요.
아, 저는 근데 전혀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런 거 없었고. 아, 맞아. 어차피 근데 내가 살 집인데.
일단은 내가 살 집이고 내 집이다가 제일 중요한
네. 아, 맞아요. 진짜. 이거 전에는 원래는 이제 매매가 아니라 월세셨어요? 전세셨어요?
전세.
아, 전세.
네.
근데 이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큰 이유가 혹시 뭐 어떤 거였어요?
이사하는 것 때문에 일단 전세는 계약이잖아요.
네. 네.
그 기간이 정해져 있고.
네.
근데 당연히 연장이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갑자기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네. 아, 네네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가 받아가지고 그냥 그럴 바엔 어차피 부산에 계속 있어야 되는데 집을 괜찮은 집 있으면 그냥 매매를 하자 이렇게 해서.
어, 네. 어, 네. 막상 사니까 이제 여기서 살면서 거주 만족도는 좀 어때요?
네. 근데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위치를 좀 많이 생각했거든요.
아, 네.
차가 없어가지고 그 출퇴근할 때 교통을 편리해야 되는 게 첫 번째 조건.
네. 네.
두 번째 조건이 서면이랑 가까워야 되고, 세 번째 조건이 회사 갈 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20분 이상 안 걸리는 거리.
음, 그래서 딱 여기. 그리고 놀기도 좋아야 되고.
네, 그 서면도 걸어갈 수 있어요.
아, 네네. 아, 맞다. 아, 충분히 걸어오겠더라고요.
네, 네.
차가 더 밀리더라고요. 사실 저는 진짜 마음이 아픈 게 반려동물 키우시잖아요.
네.
근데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돈이 있으면 사실은 매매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전세나 월세에 집주인들이 정말 안 받아줘요.
아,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없잖아 좀 많이 본인한테 이득이 된 것 같고, 사실은 제가 이 집 보면서 제일 좋은 거는, 아, 진짜 우리 출연자분도 진짜 행복하시겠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가장 행복한 거는 미미겠다. 왜냐면 진짜 싹 다 미미를 위해서 살고 있거든요. 희생정신이 엄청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좀 미미랑 행복해 사시고, 근데 이제 미미도 미미지만 이제 우리 <laughs> 출연자분도 빨리 좋은 배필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꼭.
꼭, 꼭 이제 집도 준비됐고 이제 좋은 배필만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